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어스쿨 I Can Speak의 이광희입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여러분과 함께 리듬 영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강의로서 영어 습득의 지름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듣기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영어로 말을 할 때 이를 알아듣는 것은 그 단어 하나하나를 추적해서 알아듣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결국 상대방이 말한 문장 중에 몇 개의 덩어리로 나눠서 알아들어야 하는데 이 덩어리를 chunk라고 합니다. 이 chunk는 의미 덩어리로서 마치 어, 우리 공산품의 모듈과 비슷합니다. 공산품의 모듈은 개별 부품을 여러 개를 연결해 놓은 한 단위를 모듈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도 몇 개의 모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영어에서도 그 몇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한 덩어리를 chunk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의미 덩어리죠. 그래서 반드시 에, chunk 단위로 알아들어야만 제대로 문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Who do you think will be the first man in Korea to win the Nobel Prize in the scientific field? 이렇게 긴 문장, 스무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을 들었다고 칩시다. 이때 이 문장을 알아듣기 위해서는 Who do you think? 라는 덩어리 하나, Will be the first man in Korea 라는 덩어리 하나, To win the Nobel Prize 라는 덩어리 하나, in the scientific field 라는 덩어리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덩어리, 네 개의 chunk로 구분이 돼야 되고 각각의 chunk를 알고 있어야만 이 문장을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Who do you think를 이미 알고 있어야 되겠죠. Will be the first man in Korea to win the Nobel Prize in the scientific field. 이 각각을 알고 있어야만 전체 그 네 개의 의미 덩어리 chunk가 조합이 되면서 전체 문장이 들리는 겁니다. 이것을 단어 하나하나를 추적해서 들을 수는 없습니다. 말하는 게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죠. 뭐 물론 읽기를 할 때는 그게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그 대신 속도가 매우 늦어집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전 이렇게 봐야 되니까 속도가 매우 늦고, 이거를 말을 할 때는 뭐 빨리 대부분 하기 때문에 이걸 알아들을 그렇게 개별 단위를 추적해서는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앞에서 단어를 알아듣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벌써 뒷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죠. 결국은 네 개의 chunk로 나눠지고 각 chunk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알아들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위와 같이 스무 개의 단위로 이루어진 긴 문장도 What are you doing? 네 개의 단위로 이루어진 짧은 문장과 같이 들립니다. 한 chunk가 마치 한 개의 단어처럼 들린다는 거죠. What are you doing은 아무리 빨리 해도 다 알아듣습니다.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빨리 다 알아들어요. 이걸 빨리 한다고 못 알아듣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말을 빨리 한다고 해서 못 알아듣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문장이 길고 말을 빨리 해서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개별 chunk를 모르기 때문에 못 알아듣는 겁니다. 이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는 만큼 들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이 알아야 됩니다. 이거를 자물쇠에 한번 비유를 해볼까요? 요즘 많이 쓰는 자물쇠가 지문인식기 많이 쓰고 있죠. 여러분들 지문인식기로 어, 방에 들어갈 때 어떻게 하십니까? 지문인식기에 우선 먼저 자신의 지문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미 먼저 지문을 등록하고 문을 들어갈 때 자신의 지문을 갖다 대죠. 지문인식기 갖다 댈 때 기계는 이미 등록된 지문하고 입실자가 새로 대는 그 지문하고를 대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일치할 때는 딸깍 하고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뇌에서도 이 문장을, 짧은 문장들을 뇌에 많이 입력시켜 놔야만 합니다. 뇌에 이미 입력시켜 놓으면 상대방이 영어로 말을 할 때 그 문장을 chunk 단위로 먼저 나누고 그 개별 chunk를 기존에 입력되어 있는, 우리 뇌에 입력되어 있는 문장과 대조를 해서 그것을 일치할 때는 딸칵 하고 뇌의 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귀로 듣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는 만큼 들린다 이거예요. 많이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많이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 하면 좋을까요? 문장 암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장 암기 방법은 가장 좋은 게 낭독입니다. 낭독. 낭독을 통해 문장을 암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낭독의 원리는 자신이 낭독을 하면 말하기와 듣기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기와 듣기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기가 말하고 자기 귀로 들으면서 선순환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문장이 암기되는 거예요. 이때 주의할 것, 낭독을 할 때는 반드시 리듬에 맞추어 낭독해야 됩니다. 리듬에 맞추지 않으면 낭독해도 잘 외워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리듬에 맞추어 낭독해야 됩니다. 그래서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라. 이거 명심하십시오. 외국의 한 언어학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하인리히 슐리만이라는 고고학자는 독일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무려 십오 개 국어를 정복하고 고대 그리스어까지 정복해서 트로이 유적을 발굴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십오 개 국어를 정복한 비결은 짧은 이야기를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낭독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듣는 사람을 고용하여 낭독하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는 너무 낭독을 시끄럽게 하다 보니까 자기가 살고 있던 하숙집에서 쫓겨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런 정도로 낭독에 초점을 맞춰서 십오 개 국어를 정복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라. 이걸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문장을 암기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리듬을 강조를 했었는데요. 리듬이 있을 때하고 리듬이 없을 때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리듬이 없을 때, 여러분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살 때 뭐 카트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손에다 들고 나오는 경우도 있죠. 자, 손에다 들고 올 때는 물건을 많이 살 수가 없죠. 많이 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카트에, 카트를 사용할 때는 물건을 많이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물건을 많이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리듬이 없을 때는 마치 손에다 물건을 산, 들고 나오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리듬에 실을 때는 카트에 물건을 싣는 경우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듬에 반드시 실어야만 많은 문장을 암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장 암기가 어려워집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리듬에 맞춰 낭독하라. 이거 명심하십시오.
영어 습득 순서는 먼저 기초 표현을 암기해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면 기초 표현 암기가 다 됩니다. 기초 표현을 암기를 하면 그 다음엔 듣기가 가능해지고 그 다음에 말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빠른 속도로 읽기가 가능해집니다. 이거는 천천히 읽는 게 아니고 빠른 속도로 읽는 겁니다. 왜냐하면 chunk 단위로 읽기 때문에 문장을 단어 단위로 보는 게 아니라 덩어리 단위, 몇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chunk 단위로 읽기 때문에 빠르게 앞으로 쭉쭉쭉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읽기가 가능해지고 마지막에는 쓰기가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쓰기까지 하면 영어 습득이 완성이 됐다고 할 수 있죠. 이것을 그래픽으로 표현하면 이 그림과 같습니다. 기초 표현의 암기, 듣기, 말하기, 빠른 속도로 읽기, 쓰기 이렇게 해서 완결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초적인 것은 기초 표현 암기입니다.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기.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면 기초 표현 암기는 술술 이루어집니다. 이거를 명심하고 이대로 실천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영어 습득의 지름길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리듬 영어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강의로서 영어 습득의 지름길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오늘까지 해서 어, 전체 두 달간의 리듬 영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리듬에 맞추어 낭독하여 기초 문장을 암기하는 겁니다. 그래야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 제목을 리듬 영어라고 지었습니다. 반드시 리듬에 맞춰서 낭독하기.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 웬만한 영어 표현들 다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암기한 것을 토대로 영어를 듣고 말하고 읽고 쓸 수 있습니다. 영어를 자기 뜻대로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이 리듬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두 달간 리듬 영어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리듬 영어가 끝났으니 다음 시간부터는 버켓 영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리듬 영어는 일종의 기초 단계죠. 그래서 이걸 기초로 해서 다음부터는 실전 영어, 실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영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버켓 영어라고 진 거는 많은 한국인들이 영어 하나 하는 것을 버킷리스트로 삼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여러분의 버킷리스트, 버켓 영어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공부하면 버켓 영어 정복할 수 있습니다. 버킷리스트 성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의는 팔월 둘째 주부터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까지 리듬 영어는 매주 월요일에 강의를 게시를 했었는데 버켓 영어는 앞으로 매주 화요일에 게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둘째 주 화요일에 버켓 영어 첫 번째 강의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리듬 영어를 기초로 다음 버켓 영어도 충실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팔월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